자, 그러면 이 차를 직접 봤어요. 이 차가 실제 그 딜러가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싶다고 하면은 계약을 하지 않더라도 딜러에게 요청할 수 있는 기본 서류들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응.
성능 점검 기록부, 그리고 차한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
등록증.
맞아요. 그래서 자동차 등록증을 보고 이 차의 소유자가 지금 누군지를 여기에 써져 있어요. 근데 딜러를 만났어. 근데 딜러가 달라. 물어보겠지. 왜 이름이 다르냐? 왜 이름이 다를까요?
직원, 일개 직원이라서.
그렇지. 그래서 대표자증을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 사업자 등록증을 보여줘서 실제 대표님이 맞냐라는 걸 내가 일치시켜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렇죠. 제일 먼저 이거 봐야 되는 거예요. 이거랑 상태 점검 기록부.
달라고 요청을 해서 내가 확인을 먼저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소연 씨가 이제 구매를 한다고 했어요. 구매를 하면 무슨 서류가 필요할까요?
계약서.
그리고요.
그러니까 헬스장 양도하는 것처럼.
헬스장 양도하는 것처럼.
이제 양도 그거 내야 되잖아요. 돈도 내고.
그러면 여기에 소연 씨 이름이랑 소연 씨 주민등록번호랑 소연 씨 집 주소가 이제 나오는 등록증을 저한테 받아가셔야 돼요. 자, 이 이름을 읽어볼까요?
차량 인수증 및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
우리가 소연 씨의 신분증을 받아서 주민등록번호를 조회한다든지 이전을 할 때 계약서에 다 주민등록증을 썼기 때문에 이 자동차 계약을 하는 데만 쓸 거예요 라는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를 요청하는 거죠.
아.